안녕하세요. 피부가 알고 싶다의 닥터송입니다. 이번 주제는 치료 잘하는 병원 고르는 방법. 우리가 환자들이 어, 나 갑자기 이제 피부에 문제가 생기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노화가 피부에 나타나면 잘하는 병원을 가서 얼굴에 관리를 좀 받아야지, 이렇게 노화가 진행되는 피부를 좀 천천히 가게 하고 좀 좋아지게 할 수 없을까, 이런 걱정을 하면서 치료 잘하는 병원을 막 검색을 해요. 그죠? 근데 어떤 병원이 잘하는가, 일반인이 쉽게 고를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은 이런 병원을 찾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물론 뭐 제 스스로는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선생님들마다 다 자기 자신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병원을 홍보하는 거고 자기가 더 잘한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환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이 선생님 말이 맞고 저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면 저 선생님 얘기가 맞아요. 그죠? 그럼 그런 상황에서 어떤 누구가 더 잘하는가, 그 객관적 기준을 어떻게 판단을 해서 병원을 선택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치료 잘하는 병원 고르는 방법, 단 피부과에 한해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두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인 기준 잘하는 병원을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될까? 우선 가장 쉬운 게 뭐예요? 전후 사진이 많은 병원. 전후 사진이 잘 된 한두 장을 가지고 있는 병원이 아니라 전후 사진이 많은 병원, 꾸준히 올라오는 병원, 전후 사진이 꾸준히 올라오는 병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어쩌다가 한두 장 잘 나온 사진은 누구나 가질 수 있어요. 어떤 병원이든 그런 사진들은 좀 가지고 있을 수가 있으나 꾸준히 올라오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왜 이런 전후 사진 잘 되는 것들이 꾸준히 올라오기 힘드냐면, 환자가 열 명이 정말 결과가 잘 나왔어요. 그러면 그 열 명의 사진을 다 뭐 업로드하고 뭐 블로그나 카페나 뭐 이런 유튜브 채널 같은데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환자의 초상권 때문에 그 환자의 사진을 마음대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 환자분한테 그 시술 사진 이용 동의서 같은 걸 받아서 그 사진을 써야 되는데, 보통 열 명을 하면 많이 하면 두세 명, 적게 하면 한두 명. 저같이 눈 흉터 같은 거 있잖아요. 쌍꺼풀 흉터라든지 토안증 같은 사진들은 이십 명 하면 동의해주는 사람이 많을 때 한 세 명, 보통 한 명 해줘요. 눈은 사진으로 찍었을 때 이 사진만 보고 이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다라는 문제 때문에 눈 관련된 전후 사진은 환자들이 거의 이용을 동의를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올라오는 사진 곱하기 최소한 십을 해야지 병원에서 시술 받고 좋아진 사람들의 숫자라고 카운팅을 하시면 돼요. 많게는 십오 정도를 곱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사진 이용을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 뭐 어떤 병원에서는 그런 거 무시하고 막 올리시는 병원도 있는데 나중에 법적으로 다 문제될 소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닥터송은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될 소지가 있는 것들을 안 하자가 원칙입니다. 왜? 언젠가 병원이 길게 가다 보면 그런 게 다 하나하나 문제가 돼서 병원이 피곤해지고 환자들하고의 관계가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는 거는 가급적 하지 말자가 제 마인드고, 정직하게 병원 운영하자가 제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후 사진이 꾸준히 올라온다는 것은 뭐예요? 전후 사진 만들어낸 환자들이 굉장히 많다. 그 중에 일부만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전후 사진이 꾸준히 올라오는 거는 그 병원 시술을 굉장히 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시술 전후 잘 나온 환자 숫자 대비 올라오는 사진은 극히 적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정기적인 시술 전후 사진이 계속 올라오는 병원만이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단지 이런 일반인 기준으로 잘하는 병원을 찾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이 시술 전후 사진이 꾸준히 올라오는 거. 한 개 가지고 막 백만 년 우려먹어가지고 막 하나 가지고 막 여기저기 온 사방 쓰는 그런 사진 말고 계속 다른 사진이 올라오는 병원을 볼 때 시술 전후 사진을 찾기가 가장 쉽다라는 걸 뜻하죠. 근데 일부 원장님들 중에서 흔히 말하는 의사들 사이에 무린 강호, 은둔한 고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많지는 않겠지만요. 이런 선생님들은 속세랑 떠나서 유유자적하면서 동네에서 그냥 몇 명 환자 치료하면서 근처 사람들하고 관계 좋게 지내면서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 없으면 막 자기 자신을 알리는 것도 싫어하고 세월아 네월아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공부만 하시면서 한두 명 결과 내는 거에 만족하시고 막 이렇게 사시는 선생님들이 실제 있으실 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선생님들은 밖으로 드러나지가 않으니까 환자 입장에서 찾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 기준으로 잘하는 병원을 인터넷 검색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걸랑요. 그리고 이런 선생님들은 사진 편집도 안 해. 귀찮걸랑. 난 잘하는데 뭘로 내가 사진 편집해서 내가 잘한다고 얘기해야 돼? 안 그래도 다 알아주는 걸? 이렇게 어떤 속세랑 떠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있기 때문에 그런 선생님도 사실 있지만 그런 선생님들은 일반인 찾기 힘들다. 그런 선생님들이 왜 사진을 안 찍느냐? 아까 말했듯이 굳이 지금 정도에 만족하기 때문에 자기가 막 더 유명해지고 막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미련, 욕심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어떤 병원은 촬영 장비도 없어요. 전후 사진도 안 찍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물어봅니다. 선생님, 왜 선생님같이 실력 좋으신 분이 촬영 장비가 없고 전후 사진을 안 찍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모든 환자를 결과를 다 잘 낼 수 없기 때문에 잘 못 내는 그 한두 명의 사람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자기는 촬영 장비로 찍어서 일일이 전후 사진을 비교하는 행동을 안 한다. 그냥 환자들이 그냥 보고 좋아졌다 그러면 그걸로 만족하는 거지. 그 한두 명의 막 그 시술 전후 사진을 다 비교하다가 생각보다 안 나온 사진이 있을 때 그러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면 환자가 컴플레인을 하고 의사 스트레스를 받고 이런 피부 시술이라는 게 오늘 해서 내일 변하는 시술이 아니고 천천히 변하는데 그걸 사진에 다 담아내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자기는 촬영 장비로 안 찍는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물론 그런 말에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우선 제가 갖는 생각은 조금 다른 게, 우선 내가 잘한다, 내가 잘하는 결과물들을 자꾸 쏟아내고 사진으로 보여줘야지 환자분들이 오고 병원 매출이 늘고 하잖아요. 어, 병원 매출을 내면 의사 수익도 늘고 좋지만, 우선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의사의 실력이지만 두 번째 필요한 게 뭐냐면 장비빨이 필요합니다. 장비가 실제 결과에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장비빨이 안 좋으면 아무리 지지고 볶아도 결국 올라가는 그 높이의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좋은 장비, 괜찮은 장비를 써야지 더 좋은 결과를 내는데, 이런 장비들이 대부분 막 억대 장비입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이 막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지 않는 이상 그 장비를 부담 없이 산다는 게 실제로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고 어려워요. 언제 망할지 모르니까. 근데 어느 정도 매출이 잘 나오고 환자가 꾸준히 찾아주고 병원이 잘 되면 의사 입장에서 좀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그런 장비에 과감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장기적으로 보면 그 환자분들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안 알려지고 조용하게 은둔 고수같이 생활하면 결국 오는 환자의 숫자는 한계가 있을 거고, 그러면 올라가는 매출의 한계가 있을 거고, 그러면 좋은 장비를 사는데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물론 이건 선생님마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닥터송 생각이 반드시 맞다 이런 건 아닙니다. 단순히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기 때문에 저는 전후 사진 비교해서 올리는 걸 좋아하고 환자한테 이 정도 결과를 내는 병원이야 라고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또 이제 환자 입장에서 이런 전후 사진 말고 또 이 선생님의 어떤 결과가 잘 나오는지, 어떤 이 선생님의 실력이 좋은지 이런 거를 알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우리가 병원을 선택할 때 환자 입장에서는 어떤 초기에 기본적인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인터넷 검색해서 사진 많이 뜨는 병원을 선택하게 되는데, 이 선생님이 이론이 뛰어난지 이런 걸 언제쯤 알게 되느냐? 자기 자신이 부작용을 겪고 막 관련된 정보를 찾으면서 막, 아, 이 의사 선생님 실력이 좋구나, 이 의사 선생님 실력이 뛰어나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근데 그때까지는 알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럴 땐 또 어떻게 알 수 있냐? 시술 후기가 많은 병원, 바이럴 마케팅의 가능성도 반드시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딱 걸리지 않고 딱 자기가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매의 눈이 좀 필요합니다. 어, 이거 분명히 바이럴 마케팅 업체가 그 병원으로 사진 받아갖고 좀 뽀샵 조작을 해가지고 올리는 거네. 요런 거에 안 걸리도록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환자 입장에서 사진으로 정확히 사실을 전후 사진을 찍기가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 조금 변한 정도를 자세하게 보는 어떤 눈이 필요합니다. 막 조작하지 않은 사진을 보고는 한, 일반적으로 관심이 없던 환자들이 그 사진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전후 사진이 똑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자꾸 이렇게 분석을 해봐야지, 아, 이 환자 사진의 시술 전후 사진은 객관성이 있구나, 사실이구나. 그래서 요런 환자 시술 후기가 꾸준히 올라온다는 건 뭐예요? 그 병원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구나.
환자가 실제로 한 오십 명 하면 후기를 한 명 올리나? 굉장히 적은 숫자로 올리기 때문에 실제로 환자 시술 후기가 올라온다는 거는 그 병원에서 환자 시술 결과를 잘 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거꾸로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환자분들이 왔을 때 자기가 후기를 올리는 경우는 극히 매우 드뭅니다. 솔직한 객관적인 어떤 자기 생각을 적는다는 게 대부분 무슨 다른 이유가 있는 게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는 능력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병원, 잘하는 병원을 선택하는 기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이라는 거. 시술 전후 사진이 꾸준히 계속 올라오는 병원, 그 다음에 환자 시술 후기가 가끔이도 올라오지만 그게 뭔가 막 크게 극명하게 바뀌진 않았어도 좋아진 사진이 보인다는 거. 이런 바이럴 마케팅에 조작된, 뽀샵된 사진에 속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일반인이 좋은 병원, 잘하는 병원을 선택하는 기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